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들. 드디어 본선 16강, 예, 본선 날이 밝았죠. 본선에 올라가신 여성 선수분들은 누군지 아실 테니까 오늘은 뭐 각오와 저번 시간에 있었던 경기에 대한 내용을 잠깐만 이렇게 분석을 좀 해보고 각자 각오를 들어보고, 예, 그리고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일단은 경기 분석을 하기 전에 김세연 선수 축하할 일이 생겼습니다. 축하할 일이 생겼어요. 직접 말씀해 주시죠. 어떤 축하할 일이 생겼는지.
네, 이번에 새롭게 8구단 들어온 휴온스 글로벌이라는 회사에 이제 우선 지명이 되어서 네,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코스닥 상장 기업, 시가총액 6,800억에.
네. 오, 공부 많이 하셨네요.
아, 그걸 보면 나오니 인터넷에서 보면 나오니까.
<laughs> 네.
아무튼 좋습니다. 경기 분석을 잠깐 저번 시간에 해보면 전애린 선수도 2등, 김세연 선수도 2등, 그죠? 근데 김세연 선수는 약간의 운, 조금 반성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연습 좀 하셨습니까?
연습, 네, 하긴 했는데 오늘 결과에 좋은 영향이 있을지는 장담은 솔직히 못하겠어요.
방송만 너무 열심히 보신 거 아니에요?
아예 아닙니다.
아니에요?
방송은 이제 시간 날 때 한 번씩 보고, 예, 연습은 주로 저녁에 이제 사람 없을 때, 네, 그때 많이 했습니다.
예. 예. 아, 예, 좋습니다. 전애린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저번 대회 그 32강 예선에서는 전반전에는 아주 좋았어요. 빈 쿠션 치고 막, 어우, 실력이 엄청나게 늘은 것 같더라고요. 후반에는 약간 뒷심 부족. 그죠? 연습 좀 하셨습니까?
일단은 그날 경기 다 끝난 이후에 당당님한테도 모르는 공 물어보고, 네, <laughs> 레슨도 약간 받고, 네, 구장 가가지고 좀 영상 다시 보면서 제가 못 치는 공이라든지 미스한 공에 대해서 좀 연구를 좀 했어요.
아, 예, 물어보시죠. 예, 물어보시죠. 아, 좋습니다. 오늘은, 오늘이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이제 목전에 다 왔어요. 오늘 4강까지 가래요. 알고 계시죠?
네.
예, 16강 서바이벌을 하고 8강 세트 재경기를 합니다. 그죠? 예, 이제 4강 안에 들어가면은 거의 뭐 입상이라고 봐야 되는데 각오 한마디씩만 들어보고.
네. 이번에도 운에 바라지 않고 열심히 쳐서 올라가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결과가 어떻든 한 큐 한 큐 열심히 들이대 보겠습니다. <laughs>
저희 뭐 비시즌에 하는 경기지만은 제가 선수들에게 어떤 그 마인드로 약간 용기를 좀 드릴까 생각을 좀 해봤는데 아무래도 저희가 시청자분들이 많이 있어요. 시청자분들을 조금 의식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자기만의 공을 좀 못 칠 가능성이 좀 높거든요. 그러니까 공이 하나 딱 섰을 때마다 그 공 하나하나에 최선을 다한다 라는 느낌을 가지고 치다 보면 어느새 4강에 올라가 있는 그런 느낌 맞죠? 네, 좋습니다. 오늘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세게 해주세요.
파이팅!
화이팅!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